자, 그리고 라디오 사용법입니다. 라디오를 들으려면 라디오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이 스크롤을 옮기면 라디오가 나오는데 지금 89.1Hz가 노래가 지금 라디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라디오를 들을 때는 이어폰을 꽂아야 이어폰이 안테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라디오가 됩니다. 지금 이제 라디오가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서 별표를 누르면 즐겨찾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다른 라디오 선택을 할 때 편하게 라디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디오 들을 때도 바탕화면 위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끄면 끄더라도 라디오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디오를 그만 듣고 싶으면 정지 버튼, 다시 라디오가 듣고 싶으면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뭐 채널을 찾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채널을